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. 자, 증권사에 있다 보면은요, 여러 가지 다양한 유형의 손님들이 있는데 뭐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들 있습니다. 어떤 상품이 좋아요? 아니면 금리 높고 안정적이고 그다음에 만기 짧은 거로 소개시켜 달라고 합니다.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 <laughs> 잘 없지만 제가 쥐어 짜내서 여러분 오늘 한번 세 가지 정도로 가지고 와봤습니다. 자, 원금 보장이 되면서 확정금리 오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증권사 특판이라는 형태로 나온 것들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투자의 유형들을 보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아이에스에이는 왜 자꾸 말씀을 드리냐. 저희 증권사에서 티에프티 팀을 구성을 했습니다. 무슨 티에프티냐? 증권사가 비상이 걸렸죠. 금투세 때문에. 그래서 저희만 해도 삼십 명 넘는 이제 티에프티 인원이 금투세를 대비하기 위해서 티에프티를 구성을 했습니다. 자, 물론 이제 언론사, 언론을 통해서 보시게 되면 금투세가 뭐 될지 안 될지 뭐 불확실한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준비는 해야 되는 게 저희들의 숙명이거든요. 실제로 어, 티에프티가 출범이 돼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즉 무슨 말이냐? 아이에스에이를 하지 않으면, 하게 되면 이제 그런 고민들을 좀 덜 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. 자, 투자 세 가지 유형은 이제 배당 위주로 투자를 하느냐, 아니면 확정금리처럼 투자를 하느냐, 공격 투자형으로 투자를 하느냐, 여러분들 세 가지 다 메리트가 있습니다. 공격 투자는 돈 큰 돈을 벌 수가 있겠죠. 확정금리는 자산 규모가 좀 있거나 성향이 안정적이다라고 하시는 분들, 배당 위주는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, 은퇴를 앞두시고 이제 월 수익 을 창출하는 목적으로 그렇게 투자를 하시게 됩니다. 셋 다 뭐 어느 하나 뭐 나쁜 게 없고 다 만족할 수 있는 상품들이 또 없어요. 근데 오늘 말씀드릴 것들은 좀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공격 투자형과 안정 투자형을 좀 여러 가지 섞는 과정에서 공격 투자는 나스닥 위주로 구성이 돼야 되겠죠. 현실적으로 좀 이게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, 안정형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공모주 하이일드 펀드, 그리고 코덱스 리츠, 오늘도 상장한 하스 같은 경우에도 칠십 퍼센트 넘게 올랐었습니다. 자, 코덱스 리츠 있고요. 그 다음에 타이거 미국 배당 칠 퍼센트, 타미당 칠짜리, 그리고 타이거 이백의 covered call 에이티엠입니다. 자, 코스피 이백은 이 기본적으로 빠질 가능성보다 오를 가능성이 더 큰데, 물론 오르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고 요런 박스권에 있어요. 이럴 때 covered call이 가장 빛을 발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에이티엠에 있는 옵션 가격을 이용해서 배당을 한 팔 퍼센트? 구 퍼센트 가까이 가져가는 형태로 운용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확정금리 상품인데요. 오늘 말씀드릴 게 바로 이 확정금리 상품들인 거죠. 자, 기본적으로 이 아이에스에이 담을 수 없는 생활비들은 이 발행어음 금리 비교표 참고해 주시고요. 삼 점 이 정도로 매일 이자가 나오는 형태 삼 점 공오, 이 점 구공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이버 미래에셋 증권 씨엠에이를 통하게 되면 삼 점 오오에다가 포인트 적립 삼 퍼센트, 랜덤 포인트까지 적립이 되다 보니까 사실은 엄청나게 메리트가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습니다. 가입도 엄청 간단하기 때문에 생활비나 뭐 수시 짜투리 금액들은 은행 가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운용하시면 되겠다라고 결론을 내드렸었고요.
자, 특판 상품입니다. 자, 특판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기존 상품들보다 조건이든지 뭐 혜택이든지 이런 것들이 좋아야 특판이라는 명칭을 붙이겠죠. 생각보다 혜택들이 괜찮습니다. 자, 물론 첫 번째는 키움증권입니다. 지금 키움은 계속해서 이엘비로 재미를 보고 있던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원래는 만기가 일 년이었었어요. 근데 육 개월로 낮추면서 조금 더 경쟁력을 강화시키고자 하고 있는데 이제는 가입할 사람들은 다 가입을 했습니다. 자, 여기는 아이에스에이를 기본적으로 가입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천만 원밖에 안 들어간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. 물론 그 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한도가 더 커지긴 하시겠지만 오 퍼센트의 확정금리를 주는 형태이고, 삼성전자가 이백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은 오 점 공일을 주는 형태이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이백 퍼센트가 넘어갈 리가 넘어가기가 쉽지 않겠죠. 그러다 보니까 오 퍼센트가 확정금리다, 많으면 오 점 공일이다 생각하시면 되고, 매주 나오고 있어요. 근데 이제는 완판이 안 됩니다. 원래는 완판됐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완판이 되지는 않고 있고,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큰 혜택은 중도상환 페널티가 없습니다. 보통 이엘에스나 이엘비는 어, 특히나 이엘비는 원금이 보장되는 대신에 중도 해지했을 때 페널티가 있거든요. 근데 얘는 페널티가 없이 오히려 중도 상환했을 경우에는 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본으로 제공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메리트가 있어요. 자, 신한입니다. 신한이 되게 파격적인 조건입니다. 자, 삼백억 한도로 나오고요. 기본적으로 백억, 백억, 백억 총 세 번 나오긴 하는데, 자, 지금 보시면 디엘비라고 해서 파생 연계, 파생 결합 사채라고 표현합니다. 어려운 이름들이 있지만 원금 보장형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기초자산으로 하는데 기초자산이 뭐냐면은 삼 개월 국고채의 금리입니다. 망할 리가 전혀 없겠죠. 영이다, 영이다라고 봅니다. 자, 최대 세전 오 점 오일에서 오 점 오까지 지급하는 삼 개월 만기 디지털 상품이다라고 써 있습니다. 자, 백억씩 세 번 모집하고요. 삼 개월 국고채를 기초자산으로 하고 있습니다. 자, 어떤 내용이냐 하면은요. 자, 특정, 특정 조건을 충족 시에는 오 점 오인데요. 웬만하면 오 점 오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금리, 제가 이거 까먹었네. 자, 금리가 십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은요, 오 점 일이고요. 십 퍼센트가 안 넘어가게 되면은 지금 삼 점 오 정도 되거든요. 근데 금리가 십 퍼센트가 안 넘어간다라고 하면 거의 안 넘어가겠죠. 우리나라 금리가 십 퍼센트 넘어갈 리가 없으니까 그럴 경우에는 오 점 오 퍼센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즉 오 점 오 퍼센트가 확정금리예요. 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고 영 점 일 년 써놨습니다. 구십사 일입니다. 구십사 일. 그래서 삼 개월 동안을 운영하시는 형태고요. 중도상환 페널티가 있습니다. 삼 개월 동안은 해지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, 일억 투자하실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백사십만 원 정도의 수익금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특판 조건 맞아요. 엄청나게 메리트가 좋고요. 기, 기존의 원금 보장, 원금 보장이 되는 이엘비나 디엘비 형태는 오 퍼센트가 max였었는데 지금 오 점 오까지 나오면서, 어, 투자할 만한 그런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만기도 짧잖아요. 삼 개월이다 보니까 메리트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교보증권인데요. 교보는 약간 혜택은 좀 떨어지긴 합니다. 발행 한도가 이십억밖에 안 되고요. 자, 삼성전자의 조건과 똑같습니다. 키움을 따라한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데 삼성전자가 이백 퍼센트를 넘어가게 되면은 오 점 공일, 이백 퍼센트를 못 넘어가게 되면은 오 퍼센트를 주는 형태이다 보니까 오 퍼센트는 확정금리고 교보증권이 보장하는 그런 형태이다라는 겁니다. 자, 만기가 짧아요. 육 개월 만기인데 앞서 키움증권은 아이에스에이를 가입하는 조건이다 보니까 금액의 한도가 정해져 있겠죠. 근데 얘는 한도가 없는 대신에 오 퍼센트 확정금리인 대신에 중도 해지했을 때는 페널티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, 어, 발행하고 나서 육 개월 동안이 안 지났다. 즉 육 개월 만기니까 뭐 무조건 여기 구십 퍼센트 이상 가격으로만 환매를 해준다라는 겁니다. 일억을 넣으시고 중도 환매를 하게 되면은 구천만 원 이상에서만 구천만 원과 일억 사이에서 금액을 주는데 보통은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돈을 줍니다. 그래서 오백만 원 손실 볼 수 있으니까 중도 해지는 안 한다라고 생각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이에스, 아, 죄송합니다. 아이에스에이에서 가입하는 거네요. 아, 이것도 맞다, 맞다. 아이에스에이에서 가입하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얘도 이천만 원밖에 안 돼요. 일억 안 됩니다. 아이에스에이 사실은 교보를 할 거면 키움이 나을 것 같고 키움을 하실 것보다는 여기 오 점 오가 훨씬 낫다라는 겁니다. 정리를 해드릴게요. 신한은 디엘비나 요새 상품들도 많이 나와요. 제가 그 다음번에는 신한 캐피탈, 아니, 어, 키움 캐피탈 채권을 준비를 했거든요. 원래 채권은 제가 잘 안 다루는데 키움 캐피탈의 조건들은 이번에 괜찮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자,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보실 거, 적금 십 퍼센트 특판짜리 있습니다. 케이뱅크를 쓰시는 조건이고요. 케이티에 신규 가입했을 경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. 연 십 퍼센트 금리를 준다라고 하는데 비교를 해보면 월 삼십만 원밖에 안 되긴 해요. 육 개월 동안 만기고요. 백팔십만 원이 max다 보니까 자, 백팔십만 원 원금을 합계 삼십만 원씩 육 개월 동안 오 퍼센트 그리고 십 퍼센트 비교해보면 백팔십이만 이천 원, 백팔십사만 사천 원, 즉 이만 이천 원 차이인데 세금을 십오 퍼센트 떼고 나면은 얼마 차이가 안 나겠다라는 것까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참고하시고요. 증권사 특판들을 잘 이용하시면, 어, 포트폴리오 배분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뭐 무조건 다 탐미당 하시거나 무조건 다 슈드 하시거나 무조건 다 리츠 하실 수는 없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잘 선택하셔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 준비했고요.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최소한의 이런 것들 통해서 여러분들 저랑 같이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